아상을 깨는 수행 네 가지. 일. 내가 맞다는 마음을 먼저 의심하라. 아상은 대부분 옳고 그름에 대한 집착에서 시작된다. 생각이 올라올 때 이렇게 묻는다. 이 생각을 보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? 생각을 나 자신으로 착각하지 않는 순간 아상은 이미 금이 가기 시작한다. 이 감정을 나라고 부르지 마라. 분노, 억울함, 슬픔이 올라오면 우리는 쉽게 말한다. 내가 화났다. 그러나 수행에서는 이렇게 본다. 화가 일어났다. 억울함이 지나가고 있다. 감정은 현상이지 내가 아니다. 이 구분이 반복될수록 아상은 점점 힘을 잃는다. 삼남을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아라. 아상은 항상 이렇게 말한다. 저 사람이 변해야 내가 편해진다. 상대를 고치려는 마음을 알아차리는 바로 그 순간 이미 한 단계 깨어난 것이다. 사. 가장 강력한 방법, 무상관찰. 아상을 깨는 가장 빠른 길은 무상함을 직접 보는 것이다. 생각은 생겼다 사라지고 감정은 머물지 않으며 몸 또한 끊임없이 변한다. 변하지 않는 나는 어디에도 없다. 금강경에는 범소유상 개시허망, 모든 형상에는 실체가 없다. 오아상이 약해질 때 나타나는 징조. 아상이 옅어질수록 삶에는 이런 변화가 온다. 억울함이 빨리 가라앉고 남의 말에 덜 흔들리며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줄어들고 조용한 평온이 점점 늘어난다. 이것은 패배가 아니라 자유이다. 이 생각을 내가 붙잡고 있는가? 아니면 그냥 지나가게 보고 있는가? 이 질문을 하루에 몇 번만 던져도 아상은 서서히 힘을 잃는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세요.